값, 값, 값. 저렴한 값에 사다. 거액, 거액, 거액. 거액의 보상금을 제시하다. 계산기, 계산기, 계산기. 정확한 계산기를 사용하다. 계좌, 계좌, 계좌. 은행 계좌를 개설하다. 교통비, 교통비, 교통비. 교통비를 지급하다. 금리, 금리, 금리. 국제금리가 떨어지다. 기부금, 기부금, 기부금. 거액의 기부금을 전달하다. 단가, 단가, 단가. 매입 단가를 책정하다. 달러, 달러, 달러. 달러로 계산하다. 돈, 돈, 돈. 힘들게 번 돈을 낭비하다. 물가, 물가, 물가. 물가가 조금씩 오르다. 보조금, 보조금, 보조금. 보조금을 확대하다. 보험료, 보험료, 보험료. 보험료를 인상하다. 비용, 비용, 비용. 상당한 비용을 절감하다. 상여금, 상여금, 상여금. 특별 상여금을 지급하다. 생활비, 생활비, 생활비. 한 달 생활비를 줄이다. 수수료, 수수료, 수수료. 추가 수수료를 받다. 수표, 수표, 수표. 수표를 발행하다. 싼값, 싼값, 싼값. 싼값에 넘기다.
연봉, 연봉, 연봉. 성과에 따라 연봉을 책정하다. 예산, 예산, 예산. 예산 낭비를 막아라. 외환, 외환, 외환. 넉넉한 외환 보유고. 원가, 원가, 원가. 원가를 줄이다. 월급, 월급, 월급. 월급을 인상하기로 합의하다. 유흥비, 유흥비, 유흥비. 유흥비로 탕진하다. 일감, 일감, 일감. 일감이 들어오다. 임대료, 임대료, 임대료. 비싼 임대료를 내다. 자본, 자본, 자본. 부족한 자본을 빌리다. 잔돈, 잔돈, 잔돈. 잔돈을 따로 모으다. 재무, 재무, 재무. 회사 재무 상태. 재원, 재원, 재원. 막대한 재원이 필요하다. 전액, 전액, 전액. 장학금 전액을 지급하다. 주가, 주가, 주가. 주가가 계속 오르다. 증권, 증권, 증권. 증권을 담보로 하다. 집값, 집값, 집값. 집값 하락으로 이어지다. 총액, 총액, 총액. 회비의 총액을 계산하다. 통장, 통장, 통장. 은행 통장에 입금하다.
하숙비, 하숙비, 하숙비. 비싼 하숙비를 감당하다. 항공료, 항공료, 항공료. 왕복 항공료를 내다. 환율, 환율, 환율. 끝없이 환율이 오르다.